안녕하세요. 다양한 영상을 만들고 있는 착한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유튜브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키워드 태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한 이천 개가 넘게끔 올렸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막 올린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놓으면 비슷한 영상들이 되게 많으니까 어, 나만의, 어, 나만 좀 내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제목을 붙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었죠. 저만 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어, 지금 재생 목록을 만들면서, 어, 세계적으로 혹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내 영상에 좀 더 접촉할 수 있는 걸 늘리기 위해서 좀 제목이랑 태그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재생 목록이, 제가 재생 목록이 많이 있거든요. 재생 목록 한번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영상이 한 이천이백 개가 넘기 때문에 뭐 다양한 재생 목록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재생 목록들의 이 과거에는 제가 이런 태그나 이런 키워드에 대한 개념이 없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개념으로 제가 글을 썼어요. 근데 다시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성장을 위해서 지금 제가 좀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이제 계속 손 보고 있었습니다. 계속 어떻게 손 보고 있었냐면은, 어, 지금 뭐 태그들 보시면은, 어, 썸네일도 중요하거든요. 썸네일도 계속 지금 포토샵, 아, 일러스트를 통해 가지고 썸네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면서 지금 예전 영상들도 막 좀 깔끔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볼만하게 좀 만들고 있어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초보이신 분들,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고 실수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어, 이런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유튜브에서, 어, 생각을 해보세요. 유튜브에 일단 들어가서 내가 올리는 영상이 만약에 여행이다 그러면은 대만 여행이다. 그럼 대만 여행 이렇게 보면 대만 여행, 대만 여행 팁, 대만 여행 브이로그 요런 것들을 바탕으로 영상을 좀 제목에, 어, 넣으려고 하셔야 됩니다. 태그랑. 점점 내려갈수록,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수록 점점 관심은 있지만은 빈도는 좀 높지만 그래도 상당히 저조하게 되니까요. 요런 것들을 제목에 넣으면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 점 꼭 잊지 마세요. 한 번씩 쳐보세요. 내가 뭐 요리를 한다, 양파 요리를 한다 그러면은 요런 태그들 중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아무도 모르는 태그, 뭐 양파, 팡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라든지 뭐, 어, 개인적인 브랜드, 태그 이런 것들은 내가 나중에 나를 찾아보기는 좋으나 일반적인 사람들의 유입이 없다라는 거. 그 점 명심하시면서 영상 제목 붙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코리아 트립에 예전에 다녔던 영상들, 어, 보시면은 제가 강원도 여행을 했어요. 금산사, 옛날에 뭐 제가 착한 피디로 하기 전에 뭐 전주팡 이런 걸로 한 이천십이 년, 삼 년 이럴 때 막 활동을 했었는데, 어, 확실히 조회수나 이런 게 필요 없는 것들 때문에 적어요. 여수 여행 이런 게 오히려 더 깔끔하겠죠. 지리산 여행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관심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몰디브도 몰디브 여행 이렇게 좀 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룸 사백이십구 이런 건 안 찾는다는 거죠. 제가 찾아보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음, 벌써 한 육, 칠 년 전 이야기다 보니까 너무, 음, 좀 몰랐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유튜브 한 지 한 십 년이 됐는데도 성장을 이 정도밖에 못한 이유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현재 구독자 오천백구십 명인데 빨리 육천 명 가고 만 명을 가기 위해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이런 것들을 지금 대대적으로 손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영상을 만드는 착한 피디였습니다.